아니, 옷 좀 밝게 입고 나오라고 했더니 지금부터 연습을 너의 그런 모든 것들을 하지 말라고. 이거 벗어. 야, 이거 입어. 이렇게 입자. 이렇게. 아니, 치워.
아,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약간 체중 느낌이 살짝 있어요.
방송에서 본 모습하고 너무 다르세요. 지적인 느낌? 목표가 뭐예요?
결혼이죠.
서로 마음이 맞으면 3개월 안에도 가능하고요.
와, 적극적이야, 적극적이야. 천생연분이 있나 봐.
미스트롯 시즌3 지금 시작합니다.
트로트 오디션 열풍을 일으켰던 미스트롯이 시즌3로 돌아왔습니다. 정서주, 배아현, 오유진, 미스김, 나영, 김소연, 정슬, 세상을 꺾고 뒤집을 트로트 여제들이 방송을 벗어나 시청자 앞으로 한 발짝 다가갑니다. 최고 실력자들의 개인적인 매력까지 보여줄 예정인 미스트롯3 세상을 꺾고 뒤집어라 전국 투어 콘서트.